10월 마지막 주 소식을 전해드리는 단위크입니다. 이번 주에는 문예창작과 학우들의 문학상 수상과 천안 캠퍼스 새 단장, 국제학생증 발급비 지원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대학 문예창작과가 다수의 문학상 수상자를 배출하며 한국 문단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예준 학생과 김수진 동문은 각각 제14회 현진건 신인문학상과 제16회 현진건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이어 박소연 학생은 제5회 김유정 푸른문학상 대상, 김지연 동문은 제14회 자음과 모음 청소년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김수복 석좌 교수는 제35회 김달진 문학상을, 박용재 초빙 교수는 제11회 풀꽃문학상을 받으며 영광을 안았습니다. 신춘문예 수상자 이외에도 학부 및 대학원 출신 24명이 학술 및 창작 분야에서 수상하며 국내 문학계를 빛내고 있습니다. 학우들의 수상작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 커뮤니티 뉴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천안 캠퍼스가 학생들의 교육 만족도 향상과 학업 공간 조성을 위해 교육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율곡기념도서관에 두 개의 라운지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바이오헬스 혁신융합대학과 글로벌 K컬처 인재양성 사업단이 각각 글로벌 라운지를 개소했습니다. 글로벌 라운지는 학생들이 자유롭게 공부하고 휴식할 수 있는 오픈 스튜디오, 스터디룸, 상담실 등을 갖췄으며 다양한 분야의 콘텐츠들을 경험하고 창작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되었습니다. 라운지 개설과 함께 천안 캠퍼스 곳곳이 새단장을 했습니다. 도서관 지하 로비와 화장실, 공실로 남아있던 학생회관 2층 동아리방이 리모델링됐고 지난 여름방학에는 대운동장의 인조잔디 교체 공사도 진행됐습니다. 11월에는 학생회관 헬스장 조성과 자연과학 1관 로비 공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하나은행에서 죽전 캠퍼스 재학생과 휴학생을 대상으로 국제학생증 발급비를 지원 중입니다. 행사 기간에는 발급 비용 전액이 지원돼 무료로 국제학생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국제학생증 소지자는 해외에서 학생 신분을 증명하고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받습니다. 지원 행사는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국제관 1층 로비에서의 현장 신청 기간은 11월 1일 오후 3시까지, 온라인 신청 기간은 11월 8일까지입니다. 학생증 발급 절차 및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사이트 국제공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은 기간 내에 학생증 발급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단위크의 백다인입니다.